시편 사십일 편 오 절로 구 절 시작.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아멘. 네. 이 사십일 편 오 절에서 구 절은 원수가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리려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악한 자는 무자비하게 공격한다. 다윗이 약하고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 바로 원수는 다윗을 향해 악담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어느 때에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죽기를 바란다. 없어지기를 원한다. 원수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넘어지고 멸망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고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이러한 공격 가운데서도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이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원수가 악담한다. 원수가 악담한다. 그가 어느 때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 없어질 것인가. 그러니까 바로 이 악한 원수는 죽이는 자죠. 멸망시키는 자입니다. 악담한다. 악담. 악한 소리를 한다. 그러니까 마귀 역사의 특징이 뭐예요? 부정적인 소리가 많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소리. 어, 우리가 참 어, 조심해야 될 것이, 예수 믿으면서도 우리가 우리의 말 가운데 이런 악담하는 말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악담하는 것들. 예수님도 너희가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마라. 이게 제가 이렇게 사람들 만나보면 악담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막 이렇게 흉보기를 좋아하고 비판하기를 좋아하고 욕하기를 좋아하고, 결국 그 속에 뭐예요? 그 사람이 죽고 없어지기를 바라요. 악한 마음이에요. 악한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마음이 아닙니다. 악한 자들이, 오히려 불신자들이 그런다면은, 아, 저거는 불신자니까 하나님이 없어서 저러겠구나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가끔 예수 믿는 자들도 악담하고 정말 막, 어, 오해를 말하고 악한 일에 되어 있다면 정말 우리가 난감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영적인 세계는 아예 불신자 악한 것보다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뭘까요? 바로 어, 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외부의 적보다 무서운 게 뭐예요? 내부의 적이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로 죽이려고 달려든 사람들이 누구예요? 불신자예요? 아니에요. 장로들, 제사장들, 그 당시 하나님 잘 믿는다고 큰 소리 치던 사람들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잘한다고 큰 소리 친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넘긴 거예요. 예수를 누가 팔았어요? 예수님의 제자가 팔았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아, 악한 것들을 우리가 야, 저 모르는 불신자가 우리를 공격하지 않겠나 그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첫 번째로는 제일 먼저 내가 조심해야 돼. 왜요? 여러분도, 저 여러분도 원수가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그런 원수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으려면, 아, 내가 자, 내가 잘해야 되겠구나. 이거 내가 조심해야 되겠구나. 나도 시험에 빠질 수 있구나. 그 생각을 해야지. 야, 이거 오늘 이거 이 설교는 오늘 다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야, 이거 누가 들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은혜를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나한테 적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스스로도 어디 가서 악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내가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왜 기도해야 돼요? 나도 모르게 마귀의 도구로 뭐 할 수 있어요? 쓰임받을 수 있어요. 뭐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 뭐 목사를 비판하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일까요? 안 다니는 사람일까요? 다니는 사람이 많아요. 한때 다녔대요. 한때. 그러니까 이, 또 그런 사람들이요, 좋을 때는 또 한도 끝도 없어요. 하, 막 그냥 대단하다 그러고 막 난리를 치죠. 그러나 자기 마음에 조금만 안 들어봐요. 바로 뭐예요? 악담을 하고 돌아다녀요. 원수의 특징이 뭐예요? 악담을 한다는 거예요. 죽고 언제나 없어질까 하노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악담하는 그 사람을 우리가 보면서 한심스럽다, 어떻게 저럴 수 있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뭐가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 영적인 걸 볼 줄 알아야 돼요. 한때 교회에 와서 막 충성하고 막 은혜 받았다고 난리를 치다가, 아, 우리 목사님 최고라 그러다가 또 뭐 돌아서 가지고 자기 마음에 조금 서운하고 마음에 안 들고 화나면 어때요? 또 악담을 늘어놓죠. 그 속에 뭐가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 속에 뭐가 역사하는 거예요? 여기 성경의 원수라는 게 뭐예요? 원수가. 여러분, 하나님의 원수가 뭐예요? 다 마귀 역사죠. 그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속에서 막 악담이 나와요? 내 속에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귀신 역사가 들어와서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욥이 고난을 받으니까 누가 악담을 해요? 친구가 아니라 욥의 부인이 악담을 하죠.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 부인에게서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평생 같이 신앙생활 했는데 내 옆에서 악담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 많은 목사님들하고 어울리니까 오히려 누가 악담을 해요? 목사들이 악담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음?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제가 이번에 이박 삼일 수련회 가서 어떤 목사님이 아주 유명하신 분이고 아주 대단하신 분인데 누가 막 악담을 늘어놔가지고 이렇게 오해에 휘말렸어.
그러니까 우리 너무 고통받아가지고 정말 힘들었던 얘기를 이렇게 밤에 하신 얘기를 들었는데, 야, 그 악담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죽이려고 덤벼드는 거예요. 뭐 요즘에는 뭐 법적으로 명예훼손으로 걸 수도 있죠. 뭐 허위사실 유포로 걸어, 법으로 걸어버릴 수도 있는데, 그쵸? 목사의 양심으로서 악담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쵸? 명예훼손으로 걸어야 되나? 그러니까 막 목사님들이 막 회의가 되는 거예요. 내용 증명을 보내가지고 경고를 줘야 된다. 그냥 좀만 더 사랑으로 품어야 된다. 근데 그 악한 자들의 행하는 일을 보니까 무시무시한 거예요. 무시무시. 악담이 참 무섭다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또 여러분 주변에서 그 악담하는 자들을 향해서 멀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와서 막 악담을 해. 그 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같이 악담하고 있어야 돼요? 멀리 해야 돼요. 다윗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사십 편 사 절을 보세요. 사십 편 사 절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의지하라. 원수 마귀의 특징이 뭐예요? 첫 번째가 교만해요. 교만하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내 힘과 능력만 의지해요. 그 사람의 힘만을 의지하고 세상 것을 의지하는 자들의 특징이 뭐다? 교만. 그 다음에 거짓에 치우쳤다. 거짓이라는 게 뭐예요? 아닌 거를 막 확대해가지고 막 죄를 덮어씌우고 불의한 거죠. 이들을 돌아보지 말래요. 돌아보지 말래요. 이거 뭐예요? 멀리하라, 경계하라, 조심하라. 여러분, 악담하는 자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왜요? 우리의 영혼까지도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영향받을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영적인 세계는요, 한방 참 무서운 게 우리에게 이게 전염된다 그러죠. 전염. 어둠의 영들과 늘 같이 있으면 그 영들도 내게 전염이 돼요, 안 돼요? 돼요. 여러분, 누가 막 부정적인 얘기 계속 해 한참 듣다 보면 우리도 그런 눈으로 사람들을 봐야 안 봐요? 보게 돼요. 보게 돼요.
사십일 편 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쏘. 거짓이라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짓. 두 번째가 뭐예요? 악을 쌓았다. 원수의 특징은 거짓과 악이다라는 간악이다. 성도를 공격하기 위해 어느 때나 거짓을 말하고 악한 말로 뭐를 해요? 모략을 해요. 조금만 틈만 보여도 지나치지 않고 파고 들어가서 성도와 성도를 이간하고 거짓으로 성도를 매장하고 따돌리고 외톨이고 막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흘리는 거죠. 야, 너 그 얘기 들었냐? 너 김 집사 어? 그 얘기 들었어? 옆에서 어? 내가 분명히 이 집사가 당신을 욕하는 거 들었다. <laughs> 이간질하는 영. 그러니까 잘 보세요. 이 마귀 역사라는 게 뭐예요? 관계를 좋게 만들어요? 깨, 깨트려 버려요? 깨트리는 거예요. 가정 안의 관계를 깨버리고, 마귀 역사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어떻게 해버려요? 깨버리는 거예요. 성도와 성도 사이의 관계를 깨고 성도와 목회자 사이의 관계를 깨버리고 분리시킨다. 그러니까 마귀 역사의 그 뜻은요, 분리시킨다는 거예요. 분리. 하나님과 나 사이를 분리시켜. 성도들과의 사이를 어떻게 해요? 이간질시켜. 이간질. 이간질의 특징이 뭐예요? 없는 얘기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악을 쌓았다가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이 말이 뭐예요? 막, 어, 막 좋은 얘기만 그냥 부풀려서 막 이렇게 아첨하고 칭찬하고 굉장히 정직하지 않은 거죠. 그러나 밖에서는 뭐를 해요? 욕한다는 거예요. 악, 악하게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편을 보면서요, 참 그 인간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예수님 제대로 믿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 사람 앞에서는 막 대단하다 그러고 막, 예? 막 그냥 없는 말을 만들어서 지어내고, 그죠? 그러나 밖에서는 또 뭐예요? 욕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한다. 이 참 다윗의 특징이 어떻게 이렇게 악한 자들을 잘 아나 싶어요. 얼마나 그 고생을 많이 당했으면은 너무 잘 알죠. 나를 미워하는 자가 하나같이 내게 대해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한다. 잘 되는 것을요 절대로 보지 못한대요. 넘어뜨리려고 한대요. 저주하고 함정을 파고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야, 저 어려움에 빠지니까 다시 일어나지 못하겠지. 그것을 기대하고 기뻐하고 또 해를 끼치려고 하고 동료나 친구나 이웃을 이용해서 공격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돌봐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악한 마귀는요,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할수록 마귀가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에요. 더 공격합니다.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살면 마귀가 어떻게 해요? 방해하는 거예요. 수군거리고 해하려고 꾀한다. 하나같이 공통점 바로 그것입니다. 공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박해를 받아도 흔들리지 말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습니다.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다. 이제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병들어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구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그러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악한 자들의 특징이에요. 여러분의 친구를 어떻게 한대요? 이간질 시켜서 나와 떡을 나눠 먹던 가까운 친구까지도 뭐하게 만든다? 대척, 대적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마귀 역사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우리의 관계 가운데 배신과 얼마나 많은 이 상처를 주는 것입니까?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가 영의 세계를 알지 못하면 보여지는 것만으로 우리가 판단해서 거기서 화가 나고 거기서 시험 들고 거기서 우리가 쓰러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 바로 누가 옆에서 뭐라고 하든 말든 옆 사람이 떠나든 말든 온전히 하나님만 끝까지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어느 사람은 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친구가 나를 대적하면, 아, 목사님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세상에 어떻게 내가 내가 잘해준 게 얼만큼인데, 내가 도와준 게 얼만큼인데, 내가 어? 인간적으로 참 믿고 따랐던 게 얼만큼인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럴 수 있대요, 없대요? 있대. 아, 목사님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성경을, 성경을 봐, 성경을. 너의, 너의 가까운 친구도 너를 뭐 할 수 있다? 대적할 수 있어. 여러분, 성경을 아셔야 돼요. 영의 세계 앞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또한 이와 같이 우리도 대적하는 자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누군가 나를 팔 것이다, 누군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지금 누구 들으라고 하는 소리예요, 그거 다 지금. 가룟 유다 보고 듣고 지금이라도 뭐해라? 회개하라는 얘기예요. 이 중에 나, 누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이 중에 누가 나를 팔아버릴 것이다. 이 중에 누가 나를 밖에 나가서 욕하고 다닐 것이다. 지금이라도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뭐해라? 회개해라. 회개해요, 안 해요? 회개 안 하죠. 예수님의 마음은 지금이라도 뭐예요? 돌아오라는 거예요. 사람이 실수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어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잠시 잠깐 미혹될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히 빠지면 안 돼요. 영원히 멸망하면 안 돼요. 돌이켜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내가 주님 앞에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내가 원수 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악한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안에 마귀가 들어오면 여러분, 마귀 역사의 첫 번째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불평불만이 올라와요. 원망이 올라와요. 감사가 사라져요. 감사가 사라져요. 제가 어제 어, 제 자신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 묵상을 했어요. 우리가 조금 힘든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는 막 억울하고 화가 나고 막 예? 짜증이 나고 막 후회스럽고 막 그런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는 어때요? 막 속에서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그러는 거에 반해서 조금 좋은 일이 생기고 또 기쁜 일이 생기고 또 감사할 일이 생기면 그거는 그렇게 우리가 좋아하질 않아. 그냥 뭐, 뭐 당연한 거지 뭐. 아이 뭐 그냥 우리가 아 그럴 수 있다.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이 조금 억울한 일 당하고 누명을 쓰고 좀 안 좋은 일을 당하고 그럴 때는요, 어때요? 반응이 아주 커. 어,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 근데 또 반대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좋은 일을 주시고 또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고 또 생각지 못한 일로 일이 잘 되고 풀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막 좋아하세요? 와, 정말 야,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다. 너무 감사하다. 막 하나님이 도우신다. 야, 문제가 다 해결됐다. 대단하다. 그런 고백하세요? 그냥 우리가 그런 건 또 어때요? 가만히 있어. 별로 반응이 없어. 아니 뭐 그냥 그런 거죠 뭐. 무감각해. 무뚝뚝해. 그러면요. 그러면은 늘 무뚝뚝해야지. 근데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또 조금 어렵고 힘든 일 당하고 고난 당하면 어때요? 막 호들갑을 떨어요. 난리가 나요. 야, 이제 죽겠대요. 큰일 났대요. 사람 다 죽게 생겼. 우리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는 별로 반응이 없어요. 아, 그냥 뭐 다른 사람도 다 그런 거 아니니? 아, 뭐 꼭 나만 그런 거겠니? 무감각해요. 감사함이 없어요. 그러나 조금 억울한 일에는, 조금 힘든 일에는 막 난리를 쳐요. 원망하고 막 불평하고 따지고 막. 여러분, 이것이 인간의 죄예요. 그것이 마귀 역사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다. 멸망시키는 것이다. 결국 마귀 역사가 뭐예요? 우리를 끌고 같이 지옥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영혼의 심각한 문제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악담하는 자 변화시켜야 돼요. 우리가 변화시키지 않으면 그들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지옥 갑니다. 왜 멸망시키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런 생각해봐요. 왜 다윗을 그렇게 넘어뜨리고 멸망시키고 왜 죽이려고 덤벼들었을까? 여러분, 지금 와서 보면 어때요? 다윗이 너무나 위대한 자이기 때문이에요. 미리 알아보는 거예요. 미리. 여러분이 장차 하나님 앞에서 크게 쓰임받을 사람이라면 마귀가 더 미리 알아볼까요? 안 알아볼까요? 미리 알아봐서 쟤를 어떻게 해야 돼? 사전에 넘어뜨려야 돼. 내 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해야 돼요? 공격하고 넘어뜨리고, 야, 쟤 가만 놔두면 큰일 나겠다. 요즘 막 정치권에서 막 뭐 서로 막 자기 편으로 데려가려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근데 저는 그 생각해요. 야, 적어도 잠시 잠깐이다. 조금만 먹고 살만 해봐요. 또 지들끼리 뭐 할까요? 열심히 싸우겠죠. 조금만 조직이 커져봐요. 왜 그럴까? 여러분 정치권 보면 막 어? 어제까지 욕하다가 내일 갑자기 친구가 되잖아요. 또 오늘까지 친구였다가 내일 갑자기 또 적이 되잖아요. 왜 그래요? 그게 인간의 죄예요. <laughs> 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으면 뭐예요? 친구가 되고, 이제 그 친구가 나의 경쟁자가 될 것 같으면 또 뭐가 되는 거예요? 또 대적이 되는 거예요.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여러분 정치를 돌아보면서 어때요? 아, 이게 인간의 죄구나. 세상 보면서 야, 이게 마귀 역사구나. 뉴스만 틀어도 얼마나 무서운 얘기가 많이 나옵니까? 예? 그런 얘기 아시잖아요. 가끔 뭐, 어? 왜 이렇게 현금 인출기 같은 거 은행에 그거 강도 당하면 그 누가 한 거예요? 예? 전직 뭐예요? 그런 은행 직원, 그쵸? 뭐 현금 수송하는 뭐 직원, 뭐 이런 사람들이 그런 거 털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털어요? 응? 모르고 어떻게 털어? 그 털지 방법도 모르는데. 예? 어디서 무슨 강도짓을 했대. 보니까 전직 경찰관. 경찰관이니까 뭐 어디에 씨씨티비 다 알아. 그런 시대 아닙니까? 응? 전직 공무원 뭐 이런 사람들이 사고치고, 이런 무서운 겁니다. 이거 이게 원수마귀예요. 오늘 우리가 내가 예수 믿는다고 교만하면 안 돼요. 큰 소리 치면 안 돼요. 나 자신도 얼마든지 마귀가 악한 자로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악한 자 될 수 있어요. 우리도 여러, 오늘 말씀처럼 남 죽이려고 하고 어디 가서 거짓말하고 어디 가서 막 어, 남을 모함하고 관계를 깨버리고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시끄러워지고 그 사람 때문에 가정이 문제가 되고 그 사람 때문에 지역이 시끄러울 수 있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그럴 수 있어요? 또 뭐예요? 우리 주변에 그런 자들이 나를 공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두 가지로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누구한테 적용해라? 나한테 적용해라. 그렇죠. 아, 목사님 저는 절대 그럴 일은. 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어떤 교회에 어?
성도가 들어와가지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목사님 하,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교회 다녀본 중에 이 교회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 교회에 뼈를 묻겠습니다. 그래요. 목사가 그래도 새벽 기도나 나와라 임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새벽 기도나 나와. <laughs> 예배나 빠지지 말고 그런 소리해. 왜요? 아, 뭐 앞에서는 뭐, 어? 어, 목사를 높이고 막 교회를 막 칭찬하고 하지만 언제 그 사람이 뒤에 가서 교회 욕하고 돌아다닐지 그 목사 욕하고 다닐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예배나 똑바로 나와 임마. 어? 정신 차리고 기도나 잘해. 여러분, 사람 믿지 마시고, 여러분 사람은요 약한 거예요. 마귀가 막, 응? 금방 와서 유혹하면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넘어가요. 예수님 말하잖아요. 오늘 너희들이 다 나를 떠나고 배신할 것이다. 예수님이 상처받지 않아요. 안타깝죠. 여러분, 영적인 세계는 그런 것입니다. 마귀가 얼마든지 공격하고 넘어뜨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영향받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대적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믿음으로 승리해서 하나님 주시는 큰 상급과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상급과 큰 예비하심을 주셨는데 주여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시고 원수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할 때, 죽이려고 할 때, 멸망시키려고 할 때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힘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우리 자신이 깨어있게 하시고 원수 마귀에 유혹받지 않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 가룟유다와 같이 처음에는 잘하다가 중간에 곁길로 가는 망하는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멸망하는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교만한 자, 거짓된 자, 악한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것에 영향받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로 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